막힌 게 없다. 우리 집은 막힌 게 1절 없다라는 거.
그쵸. 근데 1절 없어도 2절도 없어요.
2절도 없고 3절도 없고 4절도 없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작을 지금 내부에서 찍고 있는데요. 지금 밖에 조금 공사를 하고 있어서 소음 문제 때문에 저희는 안으로 들어와서 찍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총 1개 동으로 이루어진 55세대짜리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총층이 17층까지 되는 좀 높은 고층 건물이다 보니까요, 주변에 뭐 막힘도 없이 뻥 뚫린 view를 자랑하고 있는 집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5층까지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 이상 주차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숭의 5거리 바로 인근에 붙어 있으니 숭의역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버스 한 번 정도 타고 위로 올라가시면은 도원역이나 제물포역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숭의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아실 거예요. 그쪽에서 수인분당선 타고 쭉 내려가시면 송도역까지 내려갈 수 있고요. 송도역 쪽으로 내려가시면은 나중에는 거의 이제 뭐 KTX나 GTX다 뭐 이제 호재거리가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은 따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것 말고 뭐 따로 설명드릴 게 좀 있을까요?
아, 차로 다닐 때요.
차로 다닐 때, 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숭의역, 숭의 오거리 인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밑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경인도 올리실 수 있고요. 제2경인 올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경인 타고 쭉 넘어가시면은 이제 외곽 순환도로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월미도도 가깝죠?
월미도는 아주 가깝죠. 뭐 바이킹 타고 싶다, 디스코 팡팡 타고 싶다, 월미도로 바로 차 타고 가시면 한 10분, 15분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작 영상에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고 들어갈게요.
네.
일단 이 집 같은 경우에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2억 후반부터 있습니다.
네.
2억 후반부터 있고요. 3억 초반, 중반, 고층 같은 경우에는 3억 중반까지도 있어요.
네.
그리고 평수 자체는 오늘 보여드릴 거는 34평형 정도의 구조를 보여드릴 거니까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꼭 잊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부터 쫙 한번 볼게요. 가시죠.
네.
저희는 이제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뭐 거실에서 <laughs> 살짝 걸어 나와가지고 전실로 왔습니다.
네.
전실 같은 경우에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기 때문에 나오실 때 한 번에 껐다 켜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바닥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약간 로즈 골드 톤을 띠고 있는 프레임에 3연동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솔프로가 들어가고 있는데 제가 살짝 뒤로 빠진 이유가 있어요.
왜요?
여기서부터 우리 집 개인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약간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맞아요.
요 앞에 다른 세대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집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쫙 공간.
맞아요. 택배가 아무리 많이 와도.
택배 뭐 생수통 한 80박스 쌓으셔도 될 정도의 공간 나옵니다.
아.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은요, 바닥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헤링본 스타일.
그렇죠. 우리 강프로님이 좋아하는 헤링본 스타일로 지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3번 방, 그리고 메인 욕실, 2번 방, 주방 거실, 1번 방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하시면 바로 메인 욕실 나오니까요. 욕실부터 한번 볼게요.
메인 욕실 뭐예요? 욕조 뭐예요?
자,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집이 34평형입니다.
네.
대형 평수 구조다 보니까요, 욕실 사이즈도 넉넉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욕조가 들어갔다라는 거, 욕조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당연히 욕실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욕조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선반, 샤워기 나와 있고, 여기 이제 세면대, 좌변기, 전면 거울 처리된 상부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톤도 이제 타일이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물때에 좀 강한 색깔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세면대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약간 호텔식 스타일로 세면대도 꾸며 놓으셨어요.
맞아요. 오, 약간 호텔식.
약간 호텔식, 약간 부티크 호텔, <laughs> 부티크 호텔 스타일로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laughs> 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요, 마루 자체는 동일하긴 한데 패턴이 바뀌었죠.
그렇죠.
기존에는 헤링본이었지만 여기는 그냥 일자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가 가장 작은 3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큰데요?
사이즈, 넉넉해요.
커요.
길쭉하게 나왔어요. 사이즈를 바로 볼게요.
네.
여기가 3496 나오고요.
많이 크네요.
오, 큽니다. 2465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좀 깊숙하게 들어와 있잖아요.
맞아요.
침대 벽면 쪽에 몰아두시고요.
네.
이쪽으로 옷장이든 책상이든 뭐 컴퓨터 책상이든 이런 식으로 구조를 좀 길쭉하게 짜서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방에서도 바깥 view가 막힘없이 뻥 뚫려 있다라는 거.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집은요, 7층입니다.
맞아요.
7층에서 보이는 view가 이 정도고요. 저희 집은 17층까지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시면은 더 고층의 view를 느끼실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이쪽으로 순서상 2번 방 들어오겠습니다. 실질적인 사이즈는 이 방이 가장 작네요.
네.
네. 사이즈는 2563 나오고요. 2703 나옵니다. 딱 3번 방 사이즈에 가까운 순서상 2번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7층이지만 막힘 없습니다. 우리 집은 세대가 6층부터 시작이에요. 5층까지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쵸.
그러면 고로보다 막힌 게 없다. 우리 집은 막힌 게 일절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방 설명은 뭐 크게 드릴 거 없으니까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1절 없어도 2절도 없어요.
2절도 없고 3절도 없고 4절도 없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자리 넉넉하게 두 칸 나와 있으니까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고민하지 마시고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이건 뭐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맞아요.
다른 식탁 놓고 싶으시면 다른 식탁 놓으셔도 되는데요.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식탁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굳이 딴 식탁 놓을 필요가 없죠.
맞아요, 맞아요.
이 훨씬 좋은데?
그렇지. 그쵸. 아주 뭐 지금 비싼 돈 들여가지고 식탁 놓으셨는데 이거 굳이 뭐 안 쓰실 이유가 없고요. 여기 이제 렌지 밥솥 놓는 공간 나와 있고요.
맞아요.
사각 싱크 볼 넉넉하게 나와 있고 콘센트도 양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지금 하이라이트 인덕션 하이브리드 3구 들어가 있고 하츠 후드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도 뭐 깨알같이 수납 공간들 잘 뽑아 놓으셨으니까요. 이런 공간들도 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뽑았네요.
잘 뽑았어요. 뭐 식탁등도 뭐 이쁘게 잘 해놨고요. 이렇게 갖고 반대로 쭉 꺾으면은 이제 1번 방 나와요.
wainscoting이 너무 많은 게 인상적이에요.
맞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오는 중문 지나쳐서 입구부터 그냥 다 wainscoting이 쫙 돼 있거든요.
맞아요.
복도부터 이제 벽면 그리고 뭐 아트까지 다 돼 있는데 이것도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이제 컨트롤러, 메인 컨트롤러 이쪽에 붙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1번 방, 다용도실을 끼고 있는 1번 방입니다.
네.
1번 방 천장에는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를 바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네.
3500 딱 나오고요. 여기는 3316 나옵니다.
안 작네요.
넉넉한 사이즈고요. 지금 1번 방이 만약에 이 다용도실을 안 끼고 있었다면 더 넓었을 거예요. 하지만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으니까 그거 좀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탄성 코트가 벽면에 쫙 되어 있는 다용도실 베란다입니다.
안 작네요.
넉넉한 공간 나와 있고요.
네.
냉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는 당연히 보일러실 공간이 들어가겠죠.
네.
자, 보일러실 공간도 넉넉한 공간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 뭐 실외기실 겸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맞아요.
보일러실 겸 창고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공간이 또 좀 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쫙 돌아볼게요.
쫙 돌아볼게요.
네, 여기 지금 남는 공간 있잖아요.
네.
여기 콘센트도 나와 있고, 여기 화장대 들어가면 딱이겠죠.
네.
네, 화장대 딱 보통 요만하게 들어갑니다.
딱이겠죠. 그렇죠.
요만하게 딱 들어가고 의자 밑으로 딱 집어넣으시면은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맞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세컨 욕실이에요. 세컨 욕실임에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많이 넉넉한데요?
네, 거의 메인 욕실 사이즈 나오고요. 메인 욕실에서 폭만 살짝 작아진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당연히 넉넉한 사이즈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샤워기 활발하게 수전 코너 선반까지 나올 수 있고요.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전면 거울 처리된 상부 수납장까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웬만한 집 메인 목실만 해요.
맞아요. 웬만한 집 메인 욕실만 하고요. 아까 메인 욕실과는 다르게 여기는 약간 아이보리 톤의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네.
저기는 그레이, 여긴 아이보리. 이렇게 그레이색이죠.
그레이색이네.
여기는 막걸리색, 저기는 그레이색.
그레이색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오프닝 영상에서 보셨던 거실 공간으로 나오게 되고요. 거실 공간에서도 양쪽 벽면에 다 wainscoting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을 보통은 많이 이제 소파홀로 사용하실 것 같기는 하네요.
왜요?
저라면 그럴 것 같아서요.
<laughs> 그래요.
<laughs> 보통 그렇게 사용하실 것 같고요. 어디 바깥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쪽에 소파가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바깥쪽으로 개방감도 좋고요.
네.
7층임에도 전혀 막힌 거 없으니까 이 거실에서 비춰주는 개방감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주 좋아요.
여기 이 거리랑 이 폭도 한번 재볼게요. 제가 여기부터 한번 재볼게요.
네.
여기가 얼마나 나오나.
네.
조금 더 나올 겁니다. 실질적인 사이즈보다.
네.
4595 나오는데요.
네.
한 4600 이상 나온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제가 커튼 위로 쟀으니까.
네.
자, 이 간격은 4135 나옵니다.
많이 크네요.
많이 커요. 그러니까 아파트 34평 딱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맞아요.
지금 옵션으로 또 여기에 지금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열 교환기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 공기순환 장치를 도와주는 전열 교환기까지 있다라는 거 설명을 드리면서 일단 뭐 집은 다 봤습니다.
네.
네, 뭐 집 보여드리는데 너무 긴 시간 투자할 필요 없으니까요. 집 어떠셨나요? <laughs> 좋으셨죠?
그렇습니다. 뭐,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짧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오늘 뭐 속성으로 본 기분이네요.
아, 속성으로 봤고요.
네.
뭐 아파트 34평형 아주 뭐 가성비 좋게 뭐 2억 후반부터 3억 초반, 3억 중반까지 층수별로 골라 잡아가실 수 있는 기회고요.
네.
지금 잔여 세대는 아직 넉넉히 있으니까 원하는 타입, 원하는 층 있을 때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저번 주에 오픈했죠?
맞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의 현장이고요. 분양가도 말씀드렸으니까 실입주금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방금 딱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얼마 하면 될까요? 했더니 뭐 조건에 따라서 한 2, 3천 정도면은 시도가 가능하다.
네.
물론 더 있으시면 좋죠.
네.
더 있으시면 좋은데 조금 모자르시더라도 저희가 대출 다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숭의동, 숭의 오거리, 뭐 숭의역, 송도 내려가실 분들, 이 인근, 이 근방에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한번 주시면 저 솔프로 그리고 우리 강프로님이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